이렇게 사진과 옆에 이름이 들어가 있는 이런 자료가 있을 때 지금 만들어진 매크로 파일 photo paste를 이렇게 실행을 하면 이 그림을 저장할 폴더를 선택하는 이 화면이 뜹니다. 이 폴더를 선택한 다음 확인 버튼을 누르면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폴더에 이 이미지들이 이 옆에 있는 이름을, 파일 이름을 가지고 저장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잔머리 대망입니다. 지난번에는 이미지 파일들을 한 폴더에 모아서 그 폴더에 있는 이미지를 모두 엑셀에 한 번에 불러오는 이런 작업을 했는데요. 어, 이번에 그, 그걸 반대로 할 수는 없느냐. 그러니까 엑셀에서 이미지와 그 이미지에 대한 이름이 이렇게 정리되어 있는 표가 있을 때 이 표에 있는 이미지들을 이미지 파일로 다시 저장을 하고, 그 저장을 할 때 이 파일 이름을 요 옆에 있는 요 설명의 이름을 통해서 파일 이름으로 만드는 요런 매크로를 만들 수 없느냐라는 이런 요청이 있어서요. 어, 한 번에 이 엑셀에 있는 이 이미지 파일들을 이미지 파일로 저장을 하는 이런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이는 것처럼 이게 지난번에 한번 같이 만들어 본 그 이미지와 그 이미지에 대한 파일 이름 이렇게 만들어져 있는 파일이고요. 여기 있는 이미지를 파일로 저장을 한 거에는 좀 크게 봤을 때 좀 두 가지 고민할 점이 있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이 이미지는 요 엑셀의 요 셀 안에 들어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이 셀과 따로 움직이는 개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이미지가 있는 위치가 요 셀에서 어느 위치에 있는지 상대적인 위치를 알아내고 거기에서 해당하는 이 이름값을 가지고 오는 요 부분이 조금 이제 고민을 해야 되는 요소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 두 번째는 엑셀에서 보이는 요 이미지를 이미지 형태로 저장을 하는 게 사실은 좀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어, 좀 여러 가지를 찾아봤는데 오빠두 엑셀에서 좀 좋은 방법이 소개가 되어 있어서 그 방법을 그대로 좀 활용을 했습니다. 엑셀에서는 차트로 옮긴 다음에 차트에서 export 형태로 이미지 파일을 저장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개발 도구에 비주얼 베이직 들어가서 이미 만들어졌던 매크로를 둔 상황에서 모듈을 하나 더 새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삽입에 모듈 만들고요. 이번 매크로는 서브 어, photo paste로 함수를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지 파일을 저장할 폴더 경로를 정해야 되기 때문에 어, file dialog를 먼저 만들 선언을 해주고요. dim f dialog as file dialog 이렇게 해주고, 엑셀에서도 그림은 쉐입로 인식을 하기 때문에 이 쉐입를 변수로 하나 더 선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hape as shape 이렇게 선언을 해주고, 그 다음에 이 그림을 저장하기 위해서 아까 차트로 저장을 해서 한다고 했기 때문에 차트도 변수로 하나를, 하나로 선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my chart as chart. 그리고 어, 요 값들은 worksheet를 하나를 더 생성을 해서 거기에 차트를 만든 다음에 그곳에 저장했다가 넣을 것이기 때문에 worksheet 개체도 하나 더 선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new worksheet, worksheet as worksheet. 반복문을 하기 위해서 그 integer 값을 하나를 선언을 해주고요. 그리고 파일 이름을 만들고 파일 경로와 파일 이름을 정하기 위해서 file path와 file name을 string으로 string으로 선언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 어느 폴더에 저장할 것인지 그 폴더명을 정해 오기 위해서 file dialog를 먼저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t file dialog는 어플리케이션의 file dialog의 dialog를 하는데 이 형태는 그 폴더를 picker를 하는 형태로 이렇게 가져올 거고요. 그리고 file dialog의 타이틀을 정해주는데 타이틀은 저장할 폴더를 선택하세요. 이렇게 타이틀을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file dialog를 보여주면은 로그를 보여주면은 이제 그 폴더명을 가지고 올 그 창이 하나가 열리게 되고요. 여기서 읽어드리게 되는 값은 어 바로 그 파일이 저장되는 경로가 될 거기 때문에 file path 값을 file dialog의 어, selection items 일 번으로 이렇게 정해주면 파일을 저장할 경로를 가지고 오게 되겠습니다. 이제부터 할 일은 여기 있는 이미지를 하나하나 찾으면서 그 이미지의 이름을 정하고 저장하는 작업을 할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shape를 찾아다니면서 반복을 하는 반복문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For each p shape in active sheet의 어, shape 이렇게 선언을 해주면 어, 요 반복문을 돌게 되고요. next p shape 이렇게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각각의 그 shape 그림을 하나씩 하나씩 찾아 들어갈 것이고요. 그럼 여기서 그림을 찾았을 때 그 그림의 이름 값을 가지고 와야 됩니다. 이 그림은 그 셀에 귀속되지가 않기 때문에 요 그림이 있는 칸이 어, 요 옆에 있는 셀이 어느 위치인지를 판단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름 있는 B열에 있는 모든 이름 칸을 하나하나씩 찾아보면서 비투부터 하나하나 증가시켜 나갈 겁니다. 그러면서 이 칸의 가장 위쪽 위치가 요 그림보다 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를 볼 거고요. 요 셀이 가장 위쪽 위치가 이 그림보다 밑으로 가는 첫 번째 순간, 그때 그 칸보다 바로 윗칸이 이 그림이 있는 칸이다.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할 겁니다. 먼저 i를 어, 반복문을 돌리는데 for i equal 이부터 to 요 맨 끝에까지 하는데 어, 일단 제 생각에는 만 개까지 넘어가진 않겠죠? 만 개 그냥 만으로 두고 next i. 그러면 이제 두 번째 행부터 만 번째 행까지 이 작업을 반복을 할 건데, 만약에 여기에 range 값이 어, B열의 i 값, 그럼 비투부터 시작을 할 거고요. 비투의 top 값이 요 p shape 값보다 값의 top 값보다 작을 때, 이때는 어, end if B번째 요 셀의 가장 위쪽 칸이 이 그림보다 처음으로 아래 위치로 내려가는 위치는 요 그림이 있는 그 다음 칸이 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칸에서 마이너스 한 칸을 한 위치가 이 그림이 있는 곳의 위치라고 판단을 할 겁니다. 이때 file name은 equal range b 그리고 i 마이너스 일 번 위치에서 의 값을 가지고 올 것입니다. 그럼 이렇게 이 if 조건을 만족하는 상태가 되면은 더 이상 반복문을 돌 필요가 없기 때문에 exit for로 해서 이 반복문을 빠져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하면 이 파일 이름, 이 그림이 있는 파일 이름을 알아내는 것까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음으로 할 일은 여기에 이 그림을 복사해서 차트에 일단 집어넣은 다음에 그 차트에서 export를 통해서 그림 파일을 저장하는 방식이 될 겁니다. 이 차트를 새로 만들어서 집어넣을 worksheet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set new worksheet equal active worksheet의, 아, workbook이다. workbook의 sheet를 add를 한다. 이렇게 하면은 new worksheet가 생기고요. 여기에 차트를 하나를 추가할 것입니다. 그래서 with new worksheet의 shapes의 add chart to를 하고 end with 이렇게 하면 차트가 만들어지는데, 이 차트의 크기는 아까 원래 있던 이미지 크기하고 똑같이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거의 height는 p-shape의 height 그리고 폭도 Pshape의 폭 이렇게 가지고 오고요. 그 다음에 Pshape 값을 복사를 한 다음에 이 값을 차트를 먼저 선택한 다음에 set 어, my chart new worksheet의 shape의 item, 이게 shape를 만든 다음에 요 worksheet만 넣었, 요 차트만 넣었기 때문에 요게 첫 번째 아이템이 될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아이템의 차트 값을 가지고 오고 그 차트 값은 my chart의 요 chart area를 선택을 해주고요. select 이곳에 my chart에 아까 복사했었던 pshape 값을 paste 할 겁니다. 그러면 이 차트에 이미지가 붙는 형태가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이 차트의 값을 차트에 들어가는 이미지를 정해진 폴더에 저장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my chart의 export로 하고 요거에 이제 파일 경로를 정해야 되는데 파일 경로는 path 그리고 이렇게 중간에 구분자 하나 넣고 and file name 그리고 and 점 피엔지로 해주고 이때 저장되는 파일의 형식은 피엔지로 이렇게 하면 이 파일이 이미지 파일 형태로 저장이 될 것입니다. 그럼 여기까지 됐으면은 지금 만들었던 new worksheet는 이제 필요가 없기 때문에 다시 닫아줄 거고요. 그래서 new worksheet를 delete를 할 겁니다. 근데 이 경우 보통 파일 시트를 지웠, 지울 때 시트 지우는 걸 할 거냐라는 그 에러 메시지가 뜨는데 알람창이 뜨지 않게끔 이 알람창을 잠깐 죽이고 그리고 이 worksheet를 삭제하고 난 다음에는 그걸 다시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플리케이션의 display alert를 false로 해뒀다가 worksheet를 지우고 난 다음에는 어플리케이션의 display alert을 true로 이렇게 하면 코드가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하고 정상 동작 하는지 한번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실행을 하면 이렇게 저장할 폴더를 정하라는 명령이 뜨고요. 어, 저장할 폴더를 선택하라는 요 이름도 바뀌었고 요 폴더를 정-, 선택한 다음에 확인을 누르면 요 밑에서 매번 깜빡깜빡 하면서 이제 저장이 된 걸로 보이고요. 그럼 그 폴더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사진에 이 폴더에 들어가면 어, 뭐가 조금 이상하게 됐네요. 네 개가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다시 한번 좀 보면 이게 이름이라고 되어 있는 걸로 보니까 아까 파일 이름을 뭔가 잘못해서 파일을 계속 중복해서 썼을 것 같아요. 그러면 파일 이름 만드는 부분 로직을 다시 한번 좀 보겠습니다. 예, 여기 부등호가 지금 반대로 되어 있습니다. 반대로 되어 있어서 무조건 첫 번째 칸이 나오게끔 이렇게 로직이 되어 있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좀 이상한 현상이 생겼고, 다만 이 헐크의 경우에는 요 이름보다 위 칸 아무것도 없는 칸이기 때문에 아마 이름이 없는 것으로 나왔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파일이 두 개만 저장이 됐던 거고요. 요 부등호를 다시 바꿔서 다시 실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역시 마찬가지로 폴더 선택하라는 명령이 뜨고 확인을 누르면 예, 다 된 것 같고, 이 폴더를 열어서 보면 이렇게 네 개의 파일이 제대로 들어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엑셀에서 보이는 그림들을 한 번에 이미지 파일로 저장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어, 사실 이미지 파일 저장하는 거가 좀 많이 어려웠었는데 그래도 앞서 고민해 주신 분이 있었던 덕분에 비교적 쉽게 그분의 좋은 방법을 참고를 해서 쉽게 풀지 않았나 싶습니다. 어, 예, 그 좋은 힌트를 주신 우리 오빠두님께 아주 감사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준비한 것은 여기까지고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